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3월 8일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3월 6일에 고릴라캠핑 10주년 캠핑 페스티벌 관련 영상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꼭 그 글에 댓글을 달아주셔야 참석이 가능하십니다. 댓글 어떻게 달아야 되는지 그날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꼭 시청도 해주세요. 댓글이 120개만 달리면 100% 당첨입니다. 특히 요리 잘하시는 분들 꼭 지원 좀 해주세요. 막 지나다니다가 맛있는 거 보이면 제가 한 점씩 얻어먹게요. 오늘 시간이 너무 늦어서 빨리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칼에서 어마어마한 제품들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사실 내하중 오버했어요. 이거 한 40몇 킬로, 50킬로 될 거예요. 내려놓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칼은 올해 처음으로 저희한테 입고되는 브랜드인데요. 입고와 동시에 초초초 특가 할인 행사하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 통틀어서 전국 최저가예요. 이 자칼 브랜드는 저희 그 지프와 노르딕크로스를 만드는 HKD에서 만드는 거예요. HKD에서 1984년부터 이 자칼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약 40년 된 브랜드예요. 제 나이 또래부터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를 엄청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 자칼을 한참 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러면 나이 드신 분인 겁니다. 제가 첫 캠핑을 자칼에서 만든 오토 텐트로 시작했어요. 이 자칼 브랜드로 시작해서 HKD 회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텐트를 많이 만든 그런 회사로 발전했습니다. 자랑스럽지 않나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텐트를 만드는 공장을 가지신 분이 한국분이라는 게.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1년에 450만 동을 만든다고. 어마어마한 수량입니다. 먼저 이 자칼 쉘3는 길이 5m 80, 폭 3m 20, 높이 2m 20의 보급형 투룸 텐트예요. 이너 텐트가 3m에 2m 40이니까 성인 4분 아주 여유있게 주무실 수 있죠. 사진으로 보셨다시피 모양이 굉장히 아담하게 이쁘게 빠졌어요. 루프는 풀 블랙 코팅, 내수압 15,000원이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HKD에서 만든 제품은 전 제품이 다 불이 번지지 않는 난연 재질이라고 방염원단입니다. 그리고 전체 풀 알루미늄 폴대, 업라이트 폴대도 들어있어서 자, 캐노피 이렇게 올릴 수 있고요. 제가 여기서 이거 판매가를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거 5m 80짜리 투룸 텐트인데 무지무지 저렴합니다. 진짜 진짜 초초초 특가 할인하고 있으니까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 문의해 주시고요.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 아, 가성비 무지 좋아요. 혹은 조그만 돔텐트에서 투룸 텐트 쓰시고 싶은 분들 체험 삼아 한번 구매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칼 제품들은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매장에 입고되고 있거든요. 아직 입고되지 않는 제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매장 점장님께 요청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루프까지 씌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칼의 쉘3 투룸 텐트였고요. 이건 자칼의 터널3라는 제품이에요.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품명 그대로 자, 폴대 3마디로 이루어진 보급형 터널 텐트입니다. 크기는 길이 5m, 폭 2m 80, 높이 190이에요. 아담한 사이즈죠. 그래도 무려 5m 괜찮죠. 한 3인 쓰시기에. 이너 텐트는 2m 50에 2m 20. 세 분이 주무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고요. 아이들이 어리면 네 분까지 주무실 수 있는데 제 예상에는 좀 이렇게 애정 가득한 자세로 주무셔야 될 거예요. 저는 가능해요. 저는 와이프를 꼭 안고 자야 잠이 오는 스타일이거든요. 다들 이렇게 와이프 팔베개 하고 이렇게 안고 주무시죠? 뻥입니다. 끌어안고 자기는커녕 저랑은 같은 공간에서 잘 수도 없어요. 제가 코를 심하게 골거든요. 그나마 저는 코를 규칙적으로 골아서 박자만 잘 맞추면 잘만 해요. 근데 하남의 모 캠핑장에서 코를 진짜 심하게 골아서 반경 10m 내에 아무도 못 자게 한 그 아저씨 역대급이었습니다. 코를 골다가 또 중간에 멈춰요. 한참. 그럼 우리 막 같이 숨 참게 되거든요. 이러고 수면 무호흡 꼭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이 터널 3 텐트도 내수압 15,000 full black coating roof가 포함되어 있고요. 또 무독성의 방염원단 똑같고, 그 다음에 전체 알루미늄 폴대, 그리고 업라이트 폴 있어서 똑같이 캐노피 이렇게 올릴 수 있고요. 이 터널 3도 충격적으로 저렴하게 행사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3인 이하 캠퍼시라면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 문의해주세요. 언제 재고 떨어질지 모릅니다. 그 다음 제품은 이거 롤테이블이에요. 자, 꼭 우드로 만들어질 것처럼 생겼죠? 이거는 알루미늄에 wood wrapping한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게가 가벼워요. 제가 탁구 치다 엘보 왔는데 그래도 들 수 있네요. 이렇게. 이거 길이 1200에 600 사이즈거든요. 뭐 4인에서 6인 정도 쓰실 수 있죠. 그리고 요 다리 보시면 높이 조절되는 거, 요 이제 다 아시죠? 이렇게 높이 조절되는 거. 이게 높이가 48에서 64까지 조절됩니다. 요거 뭐 가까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지탱해주는 잠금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요. 넓고 가볍고 그 다음에 튼튼하고, 이게 제일 높여놓은 상태예요, 높이. 자, 이런 롤테이블 필요하셨던 분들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서 구매해주세요. 그 다음 제품은 우디 shelf인데요. 이거 3단으로 된 shelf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접고 펴는 게 너무 쉬워요. 자, 이것도 나무 아니고 알루미늄에 이 사이드까지 다 wood wrapping한 거예요. 아, 이쁩니다. 얼마나 쉽냐면요. 자, 보세요. 그냥 올리면 돼요. 올려서 이쪽 부분 여기 딱 걸릴 때까지 딱 걸렸어요. 끝입니다. 설치된 거예요. 너무 쉽죠? 접을 때는 요거 이렇게 딱 내리고 요거 딱 내려서 그냥 쭉 눌러주면 이렇게 접혀요. 아, 완전 편해요. 아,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자, 이쁘죠, 요거. 요것도 가까운 매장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 제품은 제가 요 앉아있던 체어예요. 이거는 리클라 체어인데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각도 조절되는 체어입니다. 자, 아시죠? 이 팔걸이 딱 들어갔고 한 칸 뉘고 이렇게, 또 한 칸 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총 4단 조절되는 거거든요. 편하게 누우실 수 있어요. 지금 이 벽에 닿았는데 올리려면 또 팔로 들어서 이렇게 올릴 수 있고. 너무 잘하시는 거니까 디자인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너무 이쁘죠? 이 손잡이는 진짜 bamboo로 만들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말발굽처럼 이렇게 돼 있어갖고 굉장히 안정감 있어요. 바닥 평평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튼튼하게 내하중 100kg. 내하중을 보수적으로 잡는데 100kg니까 100kg 넘는 제가 편하게 앉아있죠. 뒷부분에 메쉬 파우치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접으려면 어떡하죠? 다들 아시죠? 딱 눌러주고 이렇게 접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 다음 제품은 플랫 체어인데요. 이게 팔걸이는 진짜 우드예요. walnut으로 된 거고요. 요 프레임들은 다 진하게 이렇게 walnut으로 wrapping한 거예요. 하, 너무 이쁘죠 이거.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로우 체어는 이렇게 접어서 그냥 갖고 다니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 제품은 캠핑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더 작게 접힙니다. 이렇게 제거해서 이쪽으로 보여드려야 되나? 자, 이렇게 떨어지고요. 상판이 이렇게 빠져요. 그리고 이쪽도 잠금 장치를 돌려서 앞쪽으로 이렇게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앞부분에 요 걸려있는 거 요걸로 빼잖아요. 이렇게 빠지거든요. 빼면은 요렇게 접은 상태에서, 아, 이것도 빼야 돼. 자, 요 뒷면도 빠집니다. 이렇게 두 개 빼고, 자, 똑딱이 제거해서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갖고 다니실 수 있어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아갖고 다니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다시 역순으로 조립하면 되는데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반씩 접어갖고 다닙니다. 근데 이렇게 접히는 로우 체어가 예전에는 진짜 조립하고 이거 해체하려면 죽었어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좋아졌네요. 되게 편한 거예요, 이게. 역순으로 위에 두 개 끼고 요거 지지대 두 개 끼우면 바로 또 일반 플랫 체어 되는 거. 그런 겁니다. 앞으로 유튜브 뭐 1, 2회 방송 더 할 동안 제품도 더 추가로 주시기로 했거든요. 자칼 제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일단 6분 추첨하겠습니다. 쉘3, 터널3 텐트 하나씩, 그리고 테이블하고 의자 2개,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우드 shelf 이렇게 하나씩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에펠에서 나온 파워 뱅크인데요. 미니 파워 뱅크예요. 3.7V 4800mAh고요. 150W입니다. 150W 이하 제품이 생각보다 많죠. 무슨 뭐 온풍기 같이 이렇게 출력 높은 걸 쓸 수 없어도 뭐 선풍기, 서큘레이터, 뭐 랜턴들도 있고 노트북도 있고 뭐 5V나 11V짜리 전기 매트도 쓰실 수 있고 생각보다 쓸 게 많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인버터가 내장된 제품은 비싼지 아시죠? 그냥 보조 배터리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되게 비쌉니다. 저희도 뭐 트리아나 제품 판매하고 있고요, 매장에서. 이 제품 현재 판매가 거의 약 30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거 근데 매장에서 팔지는 않아요. 사실 이 거래처 대표님이 대기업에 납품 들어가고 아주 소량 남은 거 저 선물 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더 대용량 뭐 따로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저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뭐 또 선물입니다. 착하죠? 이거 뭐 차박이나 오지 캠핑 많이 하시는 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 용량도 크고. 그리고 C타입 있고 USB 2개 있고 여기 220 뭐 AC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거 요런 점프선 갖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면 차 방전됐을 때 요걸로 점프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이거 소량 주신 거 어떻게 쓸까요? 제가 이제 오늘은 한 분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또 다음 방송에 드리던가 아니면 뭐 4월달에 행사 때 추첨해서 드리던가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한 분 추첨해서 아에펠 요 미니 파워 뱅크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디자인 아이비에서 보내주신 one pole 테이블이에요. 딱 품명만 들어도 아시겠죠? 하나는 290이고 이건 400인데 넓이는 똑같고 높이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29cm짜리 요거 하나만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조립 무지 쉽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상판 이렇게 반씩 두 조각 있고 다리 두 조각 있고 지지대 두 개 있고. 근데 이게 뭘까요? 이게 이모든 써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물개인지 수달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밤 늦어서 못 여쭤봤거든요. 하여튼 요런 거 있고 간단하게 이렇게 상판을 두 개 연결하고요. 자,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요 틈으로 싹 걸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이거 잘 만들었네. 그래서 이렇게, 와, 대박. 고정됐어요. 이쪽도, 오, 자, 두 개가 고정됐습니다. 그리고 자, 다리는 이렇게 여기서 끼워 보시고요. 자, 놔두고 반대도 이렇게 그냥 끼우면 되고, 그냥 이렇게만 끼우면 흔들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지지대 딱 끼우면 돼요. 툭툭 툭툭. 자, 이제 완전 고정됐습니다. 튼튼해요. 대박. 안 흔들리고. 자, 여기 물개 그림 한번 보시고요. 요 가운데, 자, 구멍이 있죠? 그래서 one pole 테이블이에요. 티피 텐트 쓰시는 분들은 가운데 폴대 놓고 이렇게 중앙 테이블로 쓰시면 되고, 일반 오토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드 테이블로 쓰시면 되고, 이건 29cm 좌식용, 40cm는 의자 놓고 쓰실 때 쓰시면 됩니다. 잘 만들었네요. 멋져요. 요게 29cm, 40cm짜리 두 가지 있는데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독일 브랜드 바이마르에서 만든 스테인레스 코펠 세트거든요. 한 3, 4인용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일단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자, 바이마르 전용 가방 있고요. 자, 이렇게 풀세트예요. 후라이팬, 안에 코팅된 후라이팬이고, 손잡이가 우드, 요거 필름 입힌 건가? 하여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작은 냄비, 손잡이가 이렇게 잡히는, 그리고 큰 냄비. 자, 요것도 우드 아니고 wood wrapping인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접시 4개 이렇게, 그릇 2개, 국그릇 2개, 밥그릇 2개, 이렇게 풀세트입니다. 그냥 이렇게 한 뭐 3, 4인 쓸 수 있는 깔끔한 코펠 세트인데 이게 가격이 미쳤습니다. 저희가 초특급 가격, 까무라칠 정도로 충격적인 가격으로 지금 행사하고 있거든요. 이거 점장님들한테 입고 공지했더니 막 진짜 이 가격 맞냐고 막 몇 번 물어보셨어요. 점장님들이 그 정도니까 여러분들도 충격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경기도 어려운데 코펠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부담 없이 쓰시라고 특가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 매장에 가격 문의하시기 전에 청심환 하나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한 분 추첨해서 초특가 행사하고 있는 바이마르 뉴본 스텐 3중바닥 코펠 세트 요거 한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3중바닥에서 뭐 인덕션 이런 데 다 쓰실 수 있어요. 이거 너무 많이 주셔서 몇 회 동안 계속 나눠드렸던 디알고의 감성 캠핑 랜턴이에요. 드디어 마지막 두 개 남았습니다. 색깔은 보이시죠? 민트랑 화이트 두 개 남았거든요. 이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매장 내 랜턴 판매 랭킹 안에 있는 제품이고요. 자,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간단히 또 보여드릴게요. 한 번 누르면 일반, 한 번 누르면 텅스텐, 돌리면 밝아지고, 한 번 누르면 둘 다 켜지고 밝아지고. 말씀드렸죠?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구경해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민트랑 화이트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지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티니블랑의 assemble 분리형 와인잔 오로라거든요. 근데 유튜브 나가고 나서 폭발적으로 판매됐다고 또 보내주셨어요. 제가 봐도 너무너무 이뻐요. 이거 저의 최애 컵입니다 지금. 오늘은 두 개 뜯어서 같이 보여드려야지. 자, 안 깨지는 재질이지만 그래도 충격 방지하라고 이렇게 두툼한 메쉬에 들어있어요. 아, 두꺼워요 메쉬가. 자, 이렇게 분리형인데 이렇게 꼽아서 돌리면 바로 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고. 너무 이쁘죠? 이게 와인잔처럼 쨍쨍 건배할 때 이 소리는 안 나지만 진짜 이뻐요. 안정감 있고. 이거 오로라 이거 효과 내느라고 1년 동안 고민하셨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뭐 조금 처음 열었을 때 냄새가 안 나는데? 좀 난다고 하시는 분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가볍게 세척해도 싹 날아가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인체에 전혀 무해한 재질. 이거 식약청 검사 다 통과한 제품입니다. 이거 오늘도 10개 보내주셨거든요. 똑같이 5분 추첨해서 한 쌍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진짜 이거. 자, 이 제품은 그라니아 액화방지 자동 토치예요. 토치 색깔 참 이쁘죠? 자, 이런 색깔 토치가 있었나? 자, 진짜 이쁘네요. 이거 뭐 돌려서 이렇게 총총 누르는 거 아시죠? 근데 앞에 요렇게 황동같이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라 그랬죠 제가? 그쵸, 액출 쓸 수 있는 거라 그랬죠. 이 토치에서는 액화 방지라 그래요. 뭐냐면 일반 저가형 토치는 이거 불을 붙이고 나서 뭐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복복복 하고 막 오버히트해요. 왜냐면 액체가 나와서 이게 막 오버히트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잘 보세요. 화력도 동급 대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1500kcal예요. 무시무시하거든요, 화력. 근데 자, 이렇게 틀어놓고 여기 요 안에 있는 황동이 달궈지는 시간까지 기다려. 몇 초면 되거든요, 사실. 5, 4, 3, 2, 1, 0. 뭐 이 정도 기다렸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거꾸로 뒤집으면 액체가 흘러나오잖아요. 근데 오버히트를 하겠죠. 근데 오버히트는 안 해요. 자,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도 이게 바로 그 황동이 있기 때문인데 액체가 흘러나오면서 이 황동을 만나 기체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액화 방지. 아, 색깔 진짜 예쁘네요, 이거. 근데 이게 이렇게 자동 토치고 액화 방지 기능이 있는데 타사의 동급, 아니 이보다 더 낮은 스펙 대비 가격이 반값이에요. 정말 저렴합니다 이거. 자꾸 제가 진짜 싸다, 우리가 제일 저렴하다 그러니까 뭐 사기꾼 같은 놈 맨날 너만 저렴하다 그러냐 뭐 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저렴해요 이거. 저희가 여러분한테 저렴하게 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협상도 오래 하고 잘 협상 안 되면 많이 사서 막 수량으로 협상하고 막 그래요. 아무튼 뭐 얼마나 저렴한지 매장 가서 보세요. 이거 4개거든요. 근데 2개가 필요하려나 모르겠다. 그냥 친구 주시든가. 두 분 추첨해서 두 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수앤쿡 발열용기 3P 세트예요. 저 한 팩에 자, 인체에 무해한 재질로 만든 발열용기가 3팩 들어있고요. 발열제도 들어있고요. 이거 그냥 발열제 넣고 찬물만 부어도 라면 하나 정도 끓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게 굉장히 저렴해요. 3팩 들어있는데 이거 뭐 등산 가시는 분이나 요 화기 못 쓰는 곳에 가시는 분들 가져다니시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거 정말 추운 날은 이소가스도 얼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녹이는 용도로 쓰면 되게 좋아요. 아무튼 이거를 큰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많습니다. 뭐 시연은 뭐 다음 방송쯤에 한번 해드리기로 하고, 자, 오늘 또 두 분 추첨해서 이렇게 두 세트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 또 역시 오징어 데크팩 마스터 요 두 팩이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 나사팩 요렇게 두 팩. 그리고 이거는 자, 이번에 새로 입고된 카엔 고체 연료예요. Made in Japan 제품이거든요. 우리가 다른 이슈를 떠나서 제품 성능이 좋은 거 사실 인정해야 돼요. 이 고체 연료가 전 세계 고체 연료 시장 70% 점유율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 뭐 이자카야나 이런 데서 이런 거 쓰시는 데 가보면 가끔 요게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냄새가 나고 좀 눈도 따갑고 뭐 이렇게 좀 그럴 때가 있거든요. 연기도 막 나고. 근데 이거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전 세계에 왜 점유율 70%인지 아시게 될 거예요, 써보시면. 그래서 이게 이렇게 뭐 조금 사용하시고 나머지 착화제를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소포장된 것도 있고요. 25g, 30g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뭐 진짜 15g짜리도 있고 20g짜리 몇 개씩이지 이게? 이것도 20개 막 이렇게 들어있어요. 25g 20개, 30g 20개. 와. 근데 한 번 뜯으면 요게 개봉된 상태에서는 조금 수명이 줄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20개 패키지 사시는 분들한테는 요렇게 밀폐 봉지를 또 하나씩 같이 포함해서 드립니다. 꼼꼼해요. 요즘 뭐 개인용 화로도 많이 쓰시죠? 그리고 이거는 무엇보다 착화제로 그냥 끝장이에요. 이게 또 일제 제품인데 생각보다 엄청 저렴해요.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그리고 여기 밑에 은박이 돼 있어서 그냥 여기서 바로 켜도 되거든요. 근데 혹시 또 요것도 뜨거워져서 테이블 손상 될까봐 제가 뭐 하나 받쳐놓을게요. 진짜 밑에 손상 안 되는지 종이컵으로 테스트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요건 25g, 30g이거든요. 불 붙일게요. 어? 금연 중인데 라이터가 왜 있지? 붙일게요. 와, 화력 어마어마하죠? 진짜로 냄새가 안 나요. 화학약품 냄새가 더 좀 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좀 오래 하고 있으면 눈도 따끔따끔 거리는데 이게 그런 게 없더라고요. 진짜 종이컵도 멀쩡하네. 근데 이거 어떻게 끄지? 뭐 덮어서 꺼야 되는데? 꺼지는구나. 생일 축하용 뭐 촛불로 써주셔도 되고. 아무튼 이건데, 자, 이게 무지 많아요. 몇 개인지도 모르고 그냥 한 100개 되는 것 같거든요. 요거는 빼고 요거는 우리 샘플이고요. 한 1년 동안 캠핑은 버너 없이 요걸로 드실 수 있게 요리해서 드실 수 있거든요. 이만큼이에요. 그냥 지인분들 나눠 쓰시라고. 자, 요렇게 베스트 댓글상 뽑아서 몽땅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달이면 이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네요. 그동안 항상 즐겁고 안전한 캠핑 하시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